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미 살이 쪘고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도 하고 식단도 하는데 살이 잘 안 빠진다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와 같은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 때문일 확률이 정말 매우 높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만큼 비만의 큰 부작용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러한 부작용은 우리 몸에 흐르는 혈액 속 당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인 인슐린이 올바르게 기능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상태로, 실제로 인슐린의 저항성이 커지신 분들은 살을 빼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인슐린에 대한 우리 몸의 저항성을 먼저 개선하고 그 다음 살을 빼는 게 효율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조건 덜 먹고 많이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살이 빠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호르몬과 대사작용에 대해 고려하지 않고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정확히 무엇인지, 췌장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면 왜 살을 빼기가 어려운지 쉽게 설명해 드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앞에서 인슐린을 췌장 호르몬이라고도 했는데 췌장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볼게요. 췌장은 우리 몸의 대사 기능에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여기서 대사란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한 영양분을 소화시키고 소화시킨 에너지원이 혈액으로 흘러 들어가서 당, 즉 혈당을 올리고 그 당을 몸속 여러 다른 조직에 흡수해 에너지로 사용하는 이 전체적인 과정을 대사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췌장은 뇌하수체 호르몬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지 않는다는 점에서 일반적으로 호르몬을 분비하는 다른 내분비 기관들과 차이가 있습니다. 췌장에 영향을 주는 것은 바로 우리가 먹은 음식인데요. 다시 말해서 음식을 먹어야 췌장이 일을 하고, 반대로 음식을 먹지 않으면 췌장은 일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만큼 췌장은 인체의 소화 기능에 굉장히 중요한 기관입니다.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혈당을 올리는 글루카곤, 혈당을 내리는 인슐린, 그리고 글루카곤과 인슐린을 모두 내리는 소마토스타틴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인슐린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인슐린은 우리가 먹은 음식이 잘게 부서져 혈액으로 들어간 후에 피 속에 돌아다니는 영양분을 각각의 세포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은 부교감 신경계를 통해 조절이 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고 몸이 편할 때, 즉 밥을 든든하게 먹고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볼 때 분비가 왕성하게 되어 우리 몸의 세포 하나하나로 당을 이동시킵니다. 당을 세포로 이동시키는 이유는 우리가 운동이나 일상생활 같이 몸을 움직일 때마다 저장돼 있던 당을 적절히 꺼내서 에너지로 쓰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장되는 지방이 점점 많아져 우리 몸이 더 이상 영양분을 흡수하고 저장하고 처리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발생합니다. 이미 몸에 충분한 에너지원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 인슐린이 혈액에서 당을 세포 내부로 이동시키는 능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먹은 음식이 분해되어 혈액의 당으로 흐르게 되는데 그 당이 조직으로 이동해 사용되지 못하고 계속 피에 머물게 됩니다. 몸속에 지방세포가 많아지게 되면 지방세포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 염증 반응은 인슐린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만들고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조직이 제대로 에너지원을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바로 이런 현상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인슐린 저항성 증후군이란 인슐린 저항으로 인해 여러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섭취한 탄수화물과 지방이 제대로 사용이 되지 않으면서 결국 지방으로 축적이 되고 혈관에 당과 지방이 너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고혈당, 고지혈증 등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을 인슐린 저항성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혈액의 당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당뇨가 생길 수가 있고 지방세포가 많아지면서 비만이 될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즉 췌장이 분비하는 인슐린 호르몬에 의해 우리 몸이 무뎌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호르몬 신호에 이렇게 둔해진 상태는 갑자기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 일정하지 않은 식습관과 생활 패턴의 영향으로 나타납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췌장은 우리가 먹은 음식에 반응하기 때문에 살을 뺀다고 음식 섭취량을 한 번에 줄였다가 갑자기 폭식을 하거나 터지는 식욕을 참지 못하고 자극적이고 기름진 음식을 갑자기 많이 먹게 되면 췌장이 그만큼 혼란스러워지고 피곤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계속 반복되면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혈액의 영양분이 과하게 흐르게 되지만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 조직으로는 이동을 하지 못하게 되고 지방으로 저장되게 됩니다. 과도한 지방 축적으로 췌장의 기능은 더 감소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게 되는 거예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췌장의 기능을 되돌리고 인슐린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을 다시 민감하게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한 번에 많은 양의 식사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식사를 할 때는 음식을 바로바로 삼켜 췌장이 음식물을 소화시키는데 너무 많은 일을 하지 않도록 꼭꼭 씹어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적당한 신체 활동으로 섭취한 영양분이 과하게 체내에 쌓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전 세계 공중보건 관련 기구와 단체는 이십 대 이상 성인의 건강을 위해 일주일에 백오십 분 정도의 중강도 또는 일주일에 칠십오 분 정도의 고강도 신체 활동을 권장하고 있어요. 운동으로 근육을 충분히 활성시키면 마이오카인이라고 부르는 신호 전달 물질이 근육에서 방출되는데 이 마이오카인은 지방세포가 일으키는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항염증 작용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운동을 통해 근육에서 마이오카인이 분비가 되게 되면 지방세포로 인해 높아진 체내 염증 수준을 낮출 수 있는 거예요. 가벼운 운동보다는 근력 운동처럼 근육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을 해주는 것이 효과적이고 혈관 건강을 위해서 유산소 운동도 함께 해준다면 대사 기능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와 근성장도 함께 이룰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효과적인 체중 감량은 적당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조절을 통해 체내 대사 기능을 정상 수준으로 되돌리고 그 후에 체지방을 조금씩 천천히 감량하면서 눈으로 보여지는 부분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증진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에게 맞는 운동 루틴과 식사 시간, 식사량, 수면량 등을 찾아 기록하고 장기적으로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체내에 중요한 역할들을 하는 호르몬들은 잘못된 식습관이나 운동 방법, 수면 습관 등 여러가지 요인에 의해 균형이 무너지게 되는데요. 항상 일정한 농도의 호르몬이 필요에 따라 분비되고 또 억제되는 항상성이 깨지게 되면 이는 결국 체중 증가와 건강 이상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근육을 만들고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극단적으로 식단을 조절하거나 회복을 위한 휴식 없이 운동을 너무 과하게 하게 되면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듯 외부에 나타나는 현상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운동할 때 내부에서 나타나는 내분비계를 이해하고 운동과 식단을 꼭 하셔야 합니다. 호르몬이 인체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래서 언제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하는지, 언제 쉬고 또 언제 먹어야 하는지 등 약간의 호르몬 공부를 통해 본인의 지식으로 만드는 것을 저는 정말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호르몬이 헬린이에게는 어려운 내용일 수 있지만 저 또한 독학으로 공부했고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 자료화면과 친절한 설명으로 풀어서 더블유티피에이 협회 생리학연구원 문나람 선생님과 FITVELY 운동 호르몬 책을 출판했으니 꼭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이거 출간하자마자 베스트셀러 됐고 여러가지 자료화면을 넣었으니까 그냥 호르몬은 운동하시는 분들은 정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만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꼭 구매하셔서 운동하기 전에 뭐 유산소 운동 할 때 꼭꼭 읽어보시고 전자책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으니 꼭 호르몬 공부를 해서 본인만의 약간 운동 체계와 호르몬에 대한 대사를 좀 이해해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저는 먹는 거에 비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살이 안 빠져요. 왜 그럴까요? 살은 어떻게 빼는 거예요? 그냥 안 먹고 운동하면 되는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더블유티피에이 강사 문나람입니다. 음식 섭취 후 에너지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또 운동할 때 우리 몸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 걸까요? 더블유티피에이 마스터 브이오디 생리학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생리학으로 이해하는 다이어트 전략에 대해 쉽게 풀어드릴 예정이에요. 꼭 필요한 내용만 기초부터 다루기 때문에 운동 전공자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이해하고 따라올 수 있으실 거예요. 한 번쯤 운동에 대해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더블유티피에이 마스터 브이오디와 함께 공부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